4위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다우니 실내건조 초고농축이에요. 지금 쿠팡에서는 18,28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. 다른 판매처 최저가 22,600원과 비교하면 배송까지 포함해서 대략 4,320원 정도를 아끼실 수 있는 가격대예요.
Artlist.io.
체감 할인율이 약 19%라서 가격 메리트를 한번 체크해보셔도 좋아요. 3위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피크닉 제로 사과예요. 지금 쿠팡에서는 10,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. 다른 판매처 최저가 15,700원과 비교하면 배송까지 포함해서 대략 5,700원 정도를 아끼실 수 있는 가격대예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체감 할인율이 약 36%라서 가성비를 신경 쓰신다면 눈여겨볼 만해요. 2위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깨끗한 나라 순수 프리미엄 더예요. 지금 쿠팡에서는 18,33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. 다른 판매처 최저가 27,100원과 비교하면 배송까지 포함해서 대략 8,770원 정도를 아끼실 수 있는 가격대예요. 체감 할인율이 약 32%라서 가성비를 신경 쓰신다면 눈여겨볼 만해요. 1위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웅진빅토리아 더빅토리아예요.
Artlist.io.
지금 쿠팡에서는 10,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. 다른 판매처 최저가 24,800원과 비교하면 배송까지 포함해서 대략 13,900원 정도를 아끼실 수 있는 가격대예요. 체감 할인율이 약 56%라서 안 사면 안 될 가격이에요.